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K드라마에 푹 빠져있는 일본 소식과 일본을 다시 한번 강타하고 있는 K드라마를 시청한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열도는 지금 뒤늦은 선지업고 티어 열풍과 아직도 뜨거운 눈물의 여왕 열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드라마가 다시 일본 열도를 강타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 영화 파묘가 10월 일본에서 개봉한다는 소식까지 전하고 있어서 이 영화의 일본 반응도 궁금합니다. 오늘 날짜 일본 기사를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인기가 식고 있는 두 드라마들로 기사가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눈에 띄는 기사는 눈물의 여왕이 종영된 지 3개월에 가깝지만 일본의 눈물의 여왕 팝업 스토어가 열렸다는 소식과 여주인공 김지원 배우의 일본 팬미팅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 선재없고 티어를 일본에서 방영하고 있는 일본 최대 토종 OTT 유넥스트에서 선재없고 티어가 2024년 상반기 1위 드라마로 뽑혔다는 기사입니다. 이 두 드라마가 일본에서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증명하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고 2023년 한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었던 K사극이 유넥스트에 올라오면서 또 다른 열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벌써 K사극 연인을 2024년 가장 폭풍 오열시킬 드라마로 기사하고 있으며 유넥스트에서는 연인 그날들은 꽃이 피는 소리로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항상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왜 제목을 원작 그대로 방영하지 않고 이상한 꼬리를 붙여서 방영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겠고 포스터 또한 또 핑크빛 반짝이는 유치한 느낌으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선재없고 티어가 유넥스트에서 2024년 상반기 1위를 했듯이 연인 또한 하반기 시작에서 열풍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는 방영 당시 라쿠텐 비키에서 전세계 방영을 했고 앞서 파트1의 최종회가 공개된 작년 8월 5주차 집계에서 미국과 캐나다, 스페인, 호주, 뉴질랜드 등에서 각각 2위에 등극했고 또한 네덜란드와 노르웨이, 스웨덴에서 3위, 영국과 스위스 4위, 프랑스와 이탈리아 5위 등 총 42개 국가에서 top5 차트인에 성공했고 top10으로 해당 범위를 확장시키면 68개국에서 top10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라쿠텐 비키로 시청한 일본 시청자도 꽤 있지만 유넥스트가 일본에서는 더 큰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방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세계적인 인기는 사회의 장현이 길채를 구해주는 장면부터 뜨거웠는데 그 사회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수년 동안 100개 정도의 한국 드라마를 보았고 에피소드 4화는 내가 본 한국 드라마 중 최고의 단일 에피소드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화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스토리를 보는 것은 끔찍하고 가슴 아프지만 놀랍도록 잘 제작됐습니다. 제작, 스토리, 연기, 나는 나중에라도 이것을 마음에서 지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사화는 명작이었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 사랑에 빠졌고 항상 이렇게 좋은 한국 드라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에 완전 감동받았다. 이 드라마는 정말 명작의 냄새가 납니다. 저는 이 드라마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한국의 사극은 정말 시청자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2023년 최고의 드라마라고 감히 말할 수 있다. 극적인 상황과 이 말갈량이 길채와 함께하는 모습이 웃음을 자아내고 또 긴장되는 이 드라마, 앞으로도 이렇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에피소드 4화는 한국 드라마 세상에서 최고의 에피소드 중 하나입니다. 한국에서 4회 엔딩씬은 인기를 끌고 있어요. 오늘 오후에는 더 많은 시청자분들이 봐주실 것 같아요. 미스터 션샤인 느낌이 나는 이 드라마를 적극 추천한다. 아마도 이 커플은 올해의 베스트 커플상을 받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와 비교하기 때문에 나는 스칼렛보다 길채를 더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남궁민의 미소를 볼 때마다 마음이 녹는다. 그를 다시 드라마에서 보니 너무 기뻐. 그냥 사화를 보고 소리를 질렀다. 난 30분 동안 입을 다물지 못했다. 보고 싶은데 미스터 션샤인처럼 끝날까봐 두려워서 못 보겠습니다. 좋은 사극을 그토록 기다렸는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사화 막 몰아보게 하고 사화에서 엄청 울었어요. 이제부터 다음 화를 기다리기 너무 힘들겠다. 이 드라마는 과소평가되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더 높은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무빙과 이 드라마를 선택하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가장 최고의 고민을 만든다고 생각한다. 이 드라마 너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연모 이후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극입니다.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 가장 미학적으로 만족스러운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 유튜브 영상만 계속 보고 있는데 정말 수준이 다르네요. 사화를 보고 나니 정말 마음에 든다고 할 수 있네요. 앞으로 이 드라마를 놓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에피소드 3화 4화 액션 장면은 TV 드라마 역사상 최고로 놀랍도록 잘 만들어졌습니다. 4화를 보고 나니 또 하나의 명작 사극이 탄생했다고 확실히 말할 수 있다. 이 드라마는 지금까지 가장 잘 만들어지고 연기된 사극입니다. 에피소드 4화는 환상적이었습니다. 극적이고 잘 쓰여진 뛰어난 영상 촬영법, 그리고 최고의 배우들입니다. 기대 안하고 봤는데 완전 최고의 사극이네요. 남궁민이 나오면 확실히 다릅니다. 우리가 드디어 제대로 된 전통 사극을 갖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아시아 최고의 드라마입니다. 재능 있는 출연진, 아름다운 영상 촬영, 최고의 스토리. 2023년 최고의 드라마로 내 자신이 선물을 받은 느낌이다. 방금 4화까지 시청을 마쳤습니다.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체 에피소드가 걸작입니다. 지금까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4회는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는 한편이었습니다. 이것은 매 순간 나를 눈물과 불안으로 지켜보게 만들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진정으로 훌륭한 드라마입니다. 이미 끝날 때까지 좋아합니다. 다음은 이 드라마 완료 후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오랜만에 완주, 상실감 최고야. 또 한번 볼까라고까지 생각했어요. 시청한 시대극에서 1위. 연기가 능숙한 두 명이기 때문에 이 세계에 정말 끌려간다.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며. 2023년 한국 최다 수상 백상예술대상 작품상, 그만큼 잘 제작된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이야기와 연기자의 연기에 단번에 끌려 한번 보면 빠져나갈 수 없게 됩니다. 스토브리그에서도 그랬지만 어깨에 힘을 빼고 조금 세상을 비스듬히 보고 있는 것 같은 남궁민의 연기가 스토리가 진행될 때마다 빠지게 된다고 할까 근사합니다. 훌륭한 작품이었습니다. 처음에 안은진 씨 역할을 인기 있는 배우가 조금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 생각이 정말로 죄송합니다. 회를 쫓을 때마다 강하고 신나게 살아가는 모습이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애틋하고 많이 울던 작품은 오랜만이었습니다. 남궁민 백상예술대상 최우수 연기상 수령 축하합니다. 멋진 연기력, 작품상을 수상한 것도 당연한 것 같다. 진심으로 늪에 빠져버렸습니다. 이 드라마는 5점 만점. 너무 지나치지만 최고의 드라마, 남궁민이 연기하는 장현이, 안은진이 연기하는 길채와 그 일행을 지키기 위해 섬에서 누구에게도 모르게 싸우는 모습이 너무 멋지고 좋았습니다.
2024년 첫 완주 작품 상상 이상으로 빠졌습니다. 믿고 보는 배우 남궁민 씨가 너무 멋지고 완전히 장현 늪에 빠졌습니다. 안은진 씨도 사랑스럽고 조금 얄미운 소녀에서 어른으로 자립이 멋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NETFLIX에서 이 드라마를 방영하지 않았던 것을 후회할 정도로 이 드라마는 입소문으로 해외에서도 엄청나게 뜨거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글로벌 OTT에서 K드라마가 인기를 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왕이면 한국 OTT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것이 금상첨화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